예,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어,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또 다른 자료 유형으로 dictionary, 집합, 그 다음에 자유 어, 변환, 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그 내용에 대해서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ctionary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사전적인 그런 자료를 저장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음, 보시면 어, 서로 관련이 있는 데이터들, 그 다음에 hash에 대한 그런 개념들, 즉 hash의 개념은 뭐냐면 키하고 value하고 이렇게 같이 쌍으로 이루어진 데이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역시 이런 그 어, 어, 구조로 파이썬에서는 데이터들을 쉽게 표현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고 있는데, 예, 그게 결국 dictionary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 dictionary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호를 사용합니다. 이제 가로 열고 가로 닫고, 그래서 그 구분은 이 콤마를 통해서 구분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디아이씨라는 디아이씨라는 예, 그런 dictionary를 우리가 만들 때 여기 보면 이 name이라는 에, 실제 키고요. 이게 키예요. 그 다음에 실제로 그 키에 있는 값은 페이라는, pay라는 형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 버스라는 키는 실제로 그 값이 뭐냐면 일일일팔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명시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죠? 자, 이렇게 dictionary를 만들면 되겠고요. 오, 뭐가 되죠? 아, 이게 equal가 들어가 있죠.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dictionary를 만들면 되겠고요. 이 dictionary를 내가 그대로 출력하고 싶으면 뭐 print dictionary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print dic 이렇게 해주시면 아, 여러분들이 이 dictionary가 이렇게 그대로 출력이 되겠고, 앞에는 키고요. 뒤에는 value입니다. 앞에는 키, 뒤에는 value. 앞에는 키, 뒤에는 value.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dictionary 중에 내가 아, 실제로 dictionary 중에 name이라는 키를 갖고 있는 실제 value가 뭔지를 출력하고 싶을 때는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 여기 name이 이제 여기 아, 문자열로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아, 이렇게 문자열로 들어가야 돼요. 자, 그러면 여기에 pay라는 값이 실제 저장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요거는 어, 이 그 dictionary의 name이라는 걸 그대로 이제 썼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printf 하고요. 이 dic의 점 get이라는 명령을 이용해서 어, 이 name이라는 그런 어, 키를 갖고 있는 키에 대한 value를 가져와 봐라, 이렇게 해서 어, 집어넣으셔도 어, 여러분들이 똑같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버스에 대해서 이제 가져와겠다, 이렇게 해주시면 아, 엔터를 치시면 여기 일일일팔 이렇게 아, 이야기가 되는 거죠. 자, 여기서 dictionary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키를 중복해 쓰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리스트를 키로 사용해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이런 부분들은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dictionary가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꼭 실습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이 분 정도 드릴까요? 예, 이 분 정도 어, 여러분들 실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실습을 한번 해보시죠. 자, 실습 다 되셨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dictionary를 생성을 하셔가지고 꼭 이렇게 한번 실제 관리를 해보시면 되겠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여기가 뭐하고 똑같냐면 키는 아, 여러분들이 그 우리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단어고요. 그 다음에 value는 의미가 되겠습니까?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 정의해서 쓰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래서 이런 그 dictionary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 하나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이 dictionary에 저장되어 있는 그런 각각 키가 뭔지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싶을 때는 이 for loop을 통해서 음, 실제 in dictionary 그 다음에 keys 이렇게 해서 음, 실제 하나하나씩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rint 키가 뭔지 이렇게 이제 여기에 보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키가 몇 개로 되어 있었어요? 두 개, name하고 버스가 있었죠. 이렇게 출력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이 그 실제 dictionary 키에 저장되어 있는 거를 우리가 리스트로 바꾸고 싶으면 이렇게 리스트하고 dictionary, 그 다음에 keys 이렇게 해주시면 우리가 요 결과도 어, 실제로 어, 리스트인데 잘못 썼네요. 자, 이렇게 하면 요 리스트에 있는 자료를 그대로 여기서 출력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name하고 버스라고 이렇게 저장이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dictionary에 있는 실제 value도 내가 찍어, 찍어, 찍어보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value도 이렇게 실제로 하면 이 그 dictionary 저장되어 있는 value들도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dictionary들을 적절하게 가공해서 쓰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dictionary에 관련된 그런 아이템들, 항목들을 하나하나씩 받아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items라는 그런 명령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for i in 그 다음에 dic 점 items 이렇게 함수를 써주면 되겠고, 여기에 print item이라고 하시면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세요. 이렇게 보면 이 그 하나하나의 이제 key value, key value 이런 것들이 하나의 아이템으로 이제 설정이 돼서 이렇게 출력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 dictionary에 저장된 모든 것들을 다 지우고 싶을 때는 clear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clear. 그 다음에 아, 키로 value를 얻기, 얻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아까 dic 점 get하고 name 이렇게 써주셨죠. 그 다음에 해당 키의 유무, 존재 유무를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in이라는 명령을 쓰시면 됩니다. in이라는 명령. 그래서 내가 예를 들면 print 하시고요. 아, name이 이제 그 키에 존재하는지, 디아이씨에 존재하는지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확인하면 있다 나오죠. 뭐 여러분들이 아무거나 해보세요. 뭐 last name, last name이 있느냐? 키로 없죠. false가 딱 나타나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어, dictionary에 키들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할 수가. 자, 자 여기 한번 음, 자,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 이 분 정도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어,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하셨죠? 자, 다음으로는 우리가 이제 집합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합하면 수학에서 많이 집합, 집합 많이 배웠을 거예요. 음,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어, 파이썬에서는 그 수학의 집합 개념을 그대로 재현할 수 있도록 에, 자료 구조를 제공하고 있고요. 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집합을 나타낼 때는 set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어, 처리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일, 이, 삼, 삼으로 구성되어 있는 집합 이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에스원을 그대로 집합을 출력하시면 여러분들 그 집합의 요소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에스투는 우리가 이제 뭐 set 집합을 우리가 hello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역시 마찬가지로 한번 해볼까요? 에스투라는 그런 집합은 여기 H E L O입니다. 엘엘을 넣었지만 똑같은 그런 요, 어, 요소죠. 똑같은 요소는 하나로만 사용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복이 불가하게 되어 있으니까 이 집합을 우리가 이렇게 요소들을 만들었지만 결국은 집합은 이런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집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에, 다양한 연산자, 집합의 연산자들을 다 제공해 주고 있는데, 그 집합 연산자는 교집합, 합집합, 차집합들이 있잖아요. 에, 그래서 어, 그런 유형들을 여기서 다 제공합니다. 그래서 에스원을 우리가 아, 집합 아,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정의를 했다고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에스투를 우리가 집합으로 정의를 하는데, 여기서 어, 사부터 해서 구까지 사, 에, 여기서 사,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이제 집합을 정의를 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보면 이제 프린트하고 에, 교집합은 여러분들이 ampersand를 씁니다. 이렇게 ampersand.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교집합이 나오는 거예요. 교집합은 여기에 사, 오, 육이죠. 어, 새로운 집합이 만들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프린트 하고요. 에, 에스원의 점 intersection 이렇게 이제 실제로 우리가 어, 명령을 이렇게 intersection이라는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교집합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union을 할 때는 에, var을 하면 돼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뭐 여러분 굉장히 친숙하죠? 어, 에스투 이렇게 해주시면 어, union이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그렇죠? 아, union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printf 에스원 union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union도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difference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많이 쓰고 있는 에스원 마이너스 에스투 이렇게 써주시면 우리가 이것도 차집합을 구하는 거예요. 뭐 당연히 에스원에서 에스투를 어, 빼는 거니까 에스원 difference difference 이렇게 해서 에스투. 자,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차집합을 아주 자연스럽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집합을 내가 추가를 해서 내가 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 자, 여러분들이 특정한 값을 여기 에스원을 한번 볼까요? 에스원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일, 이, 삼, 사, 오, 육까지 되어 있죠. 그래서 에스원에다가 내가 add하고 뭐야? 뭐 어, 십을 넣었다. 이렇게 될 경우에 여러분들 이렇게 넣어주면 에스원의 실제 데이터를 한번 찍어 보시면 아, 여기 십이 추가되어 있죠. 예, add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add가 되는 거고요. 자, 여러 개의 데이터를 내가 아, 실제로 어, 업데이트 명령을 통해서 십일, 십삼, 십사 이렇게 집어넣으시면 예, 어, 업데이트 여기에 예, 요걸 넣어 주셔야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 에스원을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뒤에 들어가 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처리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remove 명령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이제 element에 있는 데이터를, 아, 집합에 있는 데이터를 지울 수가 있겠죠. 뭐 십일을 지워볼까요? 자, 이렇게 지우면 아, 에스원에는 십일이 없어졌잖아요. 이런 명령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 오 분 정도 한번 해볼까요? 예, 한 오 분 정도 이 집합에 대해서 한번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하셨죠? 자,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예, 집합에 대한 연산을 예, 실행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 그 어, 파이썬에서 제공해주는 뭐 여러 가지 형태들이 많이 있을 텐데, 아, 이런 값들을 가지고 이제 에, 실제 우리가 아, 파이썬에서는 참과 거짓을 제공해 줄 수 있는 에, 그런 기능들도 이제 있으니까요. 그걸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파이썬이다 그럼 true, 그 다음에 이 null 데이터는 false가 되겠고요. 일, 이, 삼 이런 것들이 있으면 true list, 그 다음에 empty면 false list, 그 다음에 여기 empty tuple이면 이것도 false list, 그 다음에 뭐야? dictionary도 어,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으면 false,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수 하나 일 이렇게 있으면 이건 true, 그렇지, 않, 그렇지 않고 영 이러면 false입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가 없으면 fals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명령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true하고 false를 구분할 수 있도록 꼭 어, 머릿속에 어, 생각을 하시고, 나중에 뭐 if 문장을 쓰거나 그 다음에 for 문장을 쓰거나 while 문장을 쓰거나 이럴 때 꼭 참고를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어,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중요한 그런 어, 어, 자료형들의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이 정수형으로 변환하고 싶으면 앞에다 무조건 int 이렇게 써주, 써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어, fx 값을 우리가 앞에 정의를 했었잖아요. 이렇게 오 점 칠이라는 값이 나오는데 이 fx 값을 내가 정수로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에, 내가 변수를 x를 int fx 이렇게 해주시면 이 실수에 대한 값을 정수로 바꿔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면 x는 정수 값이 나와서 오라는 값으로 되겠죠. 이렇게 꼭 해주셔야 되겠고, 내가 이거를 역시 마찬가지로 long x에 대해서 역시 long 타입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어, lx long, 어, long이 정의가 안 되어 있나요? 어, 오케이. 네. 이 long이 이게 version up이 되면서 이게 대문자 long인가요? 이렇게 해볼까요? 음, 아마 어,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에, 내가 복소수형 데이터로 바꾸고 싶다. 그럴 경우는 여기가 complex를 쓰시면 됩니다. 컴플렉스 이렇게. 그래서 x하고 어, 뭐 fx 해도 되고요. fx, fy, fy, fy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complex x에 대한 값, complex xy라고 할까요? 이렇게 이제 주시면 어, 실제로 이 씨엑스와이라는 복소수가 여러분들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오 점 칠 더하기 사 점 오 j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런 어, 형 변환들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str 하면 x, 객체 x를 문자열로 바꾸는 거고요. 그 다음에 tuple s 하면 s를 tuple로 바꾸라 이런 거고, 그 다음에 list s 하면 s를 리스트로 바꿔라. 그리고 s를 set, set s 하면 s를 집합으로 바꿔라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d가 있는데 이 d, dictionary d 하면 아, d를 우리가 dictionary로 바꿔라 이런 거죠. 그 다음에 x는 chr이면 문자, 하나의 문자로 바꿔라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unit chr은 여러분들이 유니코드의 캐릭터 문자로 바꿔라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실제로 어, 우리가 여기 x라는 게 있는데 x는 어, 뭐가 되냐면 이 실제로 문자입니다. 문자를 우리가 아, 실제 integer value로 바꿔라. 그게 이제 오알디입니다. 그 다음에 hexa, 아, 예, hexa value로 바꿔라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octal은 뭐 여러분들이 예, octal string으로 바꿔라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실제로 어, 다양한 형태들을 가지고 어, 우리가 이제 그 변수를 정의할 수가 있고 그 변수는 객체를 가리키는 어떤 참조 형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파이썬은 변수를 만들 때 하나만 변수를 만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를 한꺼번에 변수를 만들 수 있도록 제공합니다. A하고 B는 우리가 실제 파이썬 그 다음에 life, 이렇게 실제 각각을 이렇게 한꺼번에 변수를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도록 제공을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이썬이라는 문자열은 A라는 변수로 들어가고요. 이 life라는 문자열도 역시 B라는 그런 문자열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A하고 여러분들이 B를 출력을 해보시면 A는 Python, B는 이제 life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보면 어, 어, 파이썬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변수 값들을 이제 예, 우리가 쉽게 쉽게 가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있으니까요. 그 가공되는 형태들을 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실습을 통해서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이 그 파이썬에서는 아, A는 이, 그 다음에 B를 우리가 오라고 이렇게 놓을, 놓고 변수라고 놓고 A하고 B를 서로 교환할 때 간단하게 실제로 어, 처리할 수 있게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A, B는 어, B, A 이렇게 되면 A하고 B를 서로 교환할 수가 있습니다. 예, 교환된 값을 이렇게 바로 찍을 수 있도록 보시면 바로 교환이 되어 있죠. 그래서 B하고 A를 B는 A다, A는 B다 이렇게 해서 명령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 정보의 손실 없이 그냥 바로 처리가 되도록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변수를 여러분들이 제거할 때는 아예 변수를 내가 지금부터 쓰지 않겠다 그러면 델이라는 명령을 쓰시면 이 변수를 지금 이제 못 씁니다. 변수가 없다고 나오죠. 델이라는 명령을 썼기 때문에 이제 변수를 더 이상 쓸 수가 없는 상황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name A는 정의가 안 되어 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사항들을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한 삼 분 정도 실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실습을 해보시. 자, 앞에 그 자료형 변환까지 해보시려면 한 오 분 정도는 필요하시겠네요. 자, 오 분 정도 여러분들이 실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실습을 다 하셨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실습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제풀이를 한번 해볼까요? 자, 문제풀이에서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dictionary 자료 유형을 언제 사용하나요? 자, 언제 사용합니까? 자, 한 일 분 정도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 답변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dictionary는 우리가 그 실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그 사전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사전을 여러분들이 한번 펼쳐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아, 아, 내가 찾고자 하는 단어가 있고 그 단어의 의미를 설명하는 예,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런 것처럼 이 dictionary 자료 유형은 키하고 value가 들어가 있다. 키는 단어고요. value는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그 사전적인 형태로 자료를 관리하고 싶을 때는 여러분들이 dictionary 자료 유형을 사용해서 어, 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입니다. 파이썬에서 자료 유형 변환을 언제 사용하고 있나요? 네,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 자료 유형은 당연히 뭐예요? 내가 아, 실수 문자를 아, 여러분들이 정수로 바꾸 싶, 바꾸고 싶을 때, 뭐 여러분들이 가장 대표적으로 사용되는 경우가 언제였죠? 그렇죠. 문자열을 입력받아서 이거를 정수로 바꿔서 우리가 사용하는 경우죠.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학생들에 대한 점수를 아, 입력해서 그거를 아, 실제 사용하기 위해서는 아, 여러분들 이십오 점이다. 그러면 이십오 점을 우리가 정수형으로 바꾸든지 아니면 실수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자료 유형을 이렇게 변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문자 자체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계산을 할 수 있는 수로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이제 여러분 자료 어, 변환이 필요하게 되는 거고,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우리가 어, 실제로 어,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자료 유형을 공부를 했죠. Dictionary, 그 다음에 집합, 그 다음에 자유, 자료 어, 어, 형 변환, 자료 유형 변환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파이썬에서 제공하는 자료 유형의 변환 방법들을 여러 가지를 공부를 했는데, 뭐야? 문자열을 정수로 바꾸고 또는 문자열을 실수로 바꾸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어, 정수를 문자열로 바꾸고 또 실수를 문자열로 바꾸는 다양한 방법들을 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파이썬에서 제공해주는 자료 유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목적으로 자료형을 바꿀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방식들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습니다. 예, 이제 거의 여러분들이 파이썬에 대한 기본적인 내용들을 이제 공부를 했고요. 아마 이제 다음에는 아, 여러분들이 그 파이썬에서 제공해주는 제어문, 반복, 반복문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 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파이썬은 아, 이제 마스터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이런 그 항목들이 끝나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데이터 분석, 그 다음에 시각화를 위한 그런 라이브러리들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